시력을 보호하는 방법 5가지.
온종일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사용하는 현대인의 눈은 안구 건조와 시력 저하를 피하기가 어려운 환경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 건강을 지키려면 평소 좋은 생활 습관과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일상생활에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5가지를 소개합니다. 1. 적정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하기. 실내 온도를 18도 정도로 유지하고 습도를 60% 정도로 맞춰주면 눈물의 증발을 감소시켜 안구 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2. 눈 자주 깜빡이기. 컴퓨터, TV, 휴대폰을 주시하는 동안 눈의 깜빡임이 절반 정도로 줄어듭니다. 눈을 자주 깜빡이면 안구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건조함이나 자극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3. TV는 2.5m 이상 떨어져 보기. 가까운 곳을 계속 응시하면 수정체가 두꺼워져 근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TV 시청 시 적정거리를 유지하여 눈의 부담을 줄여보세요. 4. 실내 활동 시 조명을 밝게 유지하기. 눈이 응시하는 화면과 주위 환경의 대비가 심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. 주변을 밝게 해 피로감을 덜어주세요. 5. 야외활동 시 자외선으로부터 눈 보호하기. 자외선은 백내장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. 따라서 외출 시 모자를 쓰거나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백내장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